아멘. 예. 우리 목회자들부터 좀 아멘 좀 하시지. 여기 여러분들 기도 여기 와서 인도해 보면 캄캄한 지하실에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예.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그저 뭐 정신없이 하려는 게 아니고 아멘 소리가 나와야 돼요. 조민정 권사님 아멘? 아멘 하셔야죠. 예. 예. 이제 성경 말씀 66권을 보면요, 우리 생활에 매일매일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요즘에 이제 나이도 많아져 가고 세상이 어려워져 가니까 우리 인간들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니까 성경을 이제 자주 보게 되는데, 어제 제가 우리 인간들 다 요나 같은 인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요나서를 이제 쭉 또 한번 읽어보다가 우리 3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이 제 생각에 들어와서 이 말씀을 오늘 새벽에 성도들과 나누어서 은혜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 죄 안 짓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랬어요. 다 죄 짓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회개를 용납해 주시죠. 예. 그래서 제가 요나서 3장 1절부터 4절까지를 보면서 요나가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소명을 받는 것을 보고 얼마나 감사한지, 나도 요나와 같은 그런 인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또 모든 성도들, 모든 교역자들도 다 요나와 같은 그런 심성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부인할 수 없을 줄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두가 이기적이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생각하고 말로는 잘하죠. 성도를 위해서 희생한다. 근데 결국 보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목회자들의 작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개 그러면요, 이 자리에 서 있는 저, 그리고 목회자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요, 우리나라 옛말에 아주 좋은 말이 있어요. 한 번 실수는 병가지 상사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무슨 일이든지 성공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을 해서 실수하고 있는 것을 너그럽게 이해해 주는 것 같은 그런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대하는 태도가 바로 이런 것이 아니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요나서 이 1장 1절부터 3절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 요나가 명령받잖아요. 니느웨라고 하는 큰 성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회개를 촉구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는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디로 갔어요? 다시스로 도망가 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건을 우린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가두어 회개케 한 다음에 다시금 구해내어 재차 이방 선교의 사명을 맡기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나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어떻게 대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저는 어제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라고 할 건 없고 저 자신도 정말 제가 모르는 죄를 짓지만은 예수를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재확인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참으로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요나를 들어 사용하셨으며 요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부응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사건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를 위해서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보고 은혜 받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요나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임하였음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3장 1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 요나에게 임하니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씀처럼 요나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한 번 더 주어졌다는 것은 요나가 고래배 속에서 하나님께 드린 그 기도가 용납되었다, 받아들여졌다라고 하는 의미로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깨어졌던, 완전히 산산조각이 났던 하나님과 요나의 관계가 복원, 회복된 것을 의미해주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이는 실로 요나에 대한 하나님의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달아나 버린 요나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죽어 마땅한 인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의 모습을 보고 여러분과 내 자신의 모습을 거기다 대입시켜 볼 수가 있어요. 우리도 요나와 같은 짓을 수없이 많이 했던 그런 장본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부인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요나를 징계하시되 그 목숨을 보존해 주시고 저가 고래뱃속에서 낮 3일 밤 3일간 회개하자 용서하심으로 다시금 이방 선교의 제4명을 주시려고 저에게 두 번째로 말씀을 하셨으니 이 어찌 놀라운 은혜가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 관계를 유지해가면서요, 보면은 괘씸할 때 많죠. 에? 서로 속이고 서로 중상하고 모략하고 안 그런 척하고 있다가 또 회개하고 또 그러지 않겠다고 그래놓고 또 개가 토했던 것을 먹듯이 그것을 또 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하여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오늘날 모든 믿는 자들 역시 본질상 뭐라고 그랬어요? 본질상 하나님의 뭐라고요? 진노 아래 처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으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크나큰 사랑을 입어 구원 얻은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입어 구원받은 자들이 누구냐? 바로 여러분과 저를 포함한 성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있을 겁니다. 그죠? 예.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은 우리에게 good news, 구원받을 수 있는 복음을 맡기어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기 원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고린도전서 4장에 보게 되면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거저주신 선물, 그 은혜의 풍성함을 찬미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참 먼 데서 새벽 기도하러 왔잖아요. 뭐 일어나면 엎어지면 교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오려면 정말 새벽에도 3, 40분, 1시간, 어떤 사람은 1시간 반 운전을 하거나 차를 타고 오잖아요. 예. 여러분들 귀한 일 하신 거예요.
누가 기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뻐하시고 정말 죽어 마땅한 요나의 회개 기도 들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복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요나는요, 하나님께서 소명을 다시 주실 때 감격했어요. 감격해서 뭐가 나타난 줄 아세요? 정말 여호와의 말씀만 했어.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만 했다. 얼마나 감격했으면요, 자기 말을 하지 않고 여호와의 말만 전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 요나는 처음에 니느웨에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다고 하는 것, 삼척동자도 다 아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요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로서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선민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방인은 마땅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할 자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불순종하다가 징계를 당하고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한 요나의 태도는 180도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장 3절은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어디로 갔다? 니느웨로 가니라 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께 주시는 제 소명을 무조건 받아들이는 태도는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는 어떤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교훈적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말로서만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완전히 바꾸어서 가던 길에서 되돌아서는 것이 참된 회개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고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회개한 요나는 여호와의 말씀에 이런저런 핑계나 명분을 대고서 피하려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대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임을 알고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큰 성 니느웨로 돌아갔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에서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인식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중에 당신의 sovereignty, 주권적 능력을 통해서 인간의 잘못된 고집을 꺾으사 저를 회개하게 하시고 그리고 순종하게 만드셔서 다시금 당신의 도구로 삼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진대 비록 때때로 실수할 수 있어요. 우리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때때로 실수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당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 당신께로 돌이키시려는 선한 역사임을 인식하고 우리가 죄짓고 나쁜 짓 하다가도 회개하고 즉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결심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여러분들 시편 119편 67절 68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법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예. 여러분, 이 시편의 기자의 고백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죄 짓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랬어요. 다 죄 짓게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늘 회개하고 주여 당신의 법도로 당신의 율례로 나를 고쳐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기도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요나는 회개하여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후 오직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만을 선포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회개하여 변하여 새 사람이 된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외친 메시지는 자신의 말이 아니었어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내가 생각하기는 그 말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요나는 자기의 말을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오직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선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무슨 말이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어떻게 될 것이다? 니느웨가 무너지리라고 주신 그 말씀만 외치고 다닌 거예요. 이처럼 요나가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을 때 니느웨 성에는 놀라운 회개의 운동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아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들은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구원해 주기를 바라고 어떻게 했어요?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행하던 것을 멈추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본문 3장 5절로 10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저들의 회개를 보시고 저들에게 내리셨던 심판의 손길을 거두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지닌 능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갈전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여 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당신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우리를, 인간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 당신의 일꾼들을 들어 쓰시고자 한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들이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쓰임받기 위해 부름받은 자들인 우리 모든 성도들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무장하고 그것을 높이 들고 주께서 보내시는 곳은 어디든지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면 요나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굳게 닫힌 니느웨 성문이 활짝 열리고 그곳 거민들의 심령이 녹아내린 것 같은 놀라운 역사가 우리가 나아가는 앞길에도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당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만이 선민이라는 선민의식에 철저히 사로잡혀 있던 요나 선지자 입장에서 볼 때 이방인의 성읍 니느웨가 하나님의 회개 메시지를 받아들여 구원 얻은 것은 요나의 선민 사상을 완전히 깨트려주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사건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구원의 보편성을 여전히 증거해 준 사건이라고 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오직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닌 이 땅에 살고 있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보편성이라고 하는 신학적인 용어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 것은 이러한 구원의 역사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특별히 구별하여 세우신 자를 부르시고 당신이 특별히 구별하여 세우신 자를 부르신다고 그랬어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당신의 섭리에 의해서 지명하여 부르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저에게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심으로 이 일을 성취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요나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충성하였듯이 세상에서 부름받고 하나님의 복음을 받은 자들인 우리 성도들 역시 동일한 충성을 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 정말 죽어 마땅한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감사히 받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전하는 사명, 선교의 사명을 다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다시 소명을 받은 요나는 어떻게 했다고요? 예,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하시려고 하시고 요나에게 재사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되고, 요나는 회개한 후에 자기에게 재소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절대 순종했다. 재소명을 받고 자신의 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 이 세 가지를 꼭 아셔서 우리도 성경이 말하는 것은 말하고 성경이 잠잠한 것은 잠잠한 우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성도들로서 이 땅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심으로 여러분이 나가는 길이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오늘 짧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귀한 교훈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큰 사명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나는 회개한 후에 자기에게 제 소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무엇이든지 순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소명을 받고 자신의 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사랑합니다.